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요즘 목사님은 기분이 정말 정말 좋아요. 왜냐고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매주 주일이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양도 부르고 율동도 신나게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들을 수 있어서 목사님은 정말 정말 좋아요. 우리 친구들도 목사님처럼 하나님 만나는 것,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정말 정말 좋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응? 우리 친구들은 벌써 하나님을 좋아한다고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너무너무 좋아한다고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은 멋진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의 제자였죠. 우와, 목사님이 깜빡했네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은 이미 하나님의 멋진 자녀, 예수님의 멋진 제자였어요. 자, 우리 친구들 그렇게 멋진 마음을 가지고 오늘 예배도 오늘 말씀도 들어볼까요?
축복해요 친구야, 사랑해요 친구야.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영아부. 축복해요 친구야, 사랑해요 친구야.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유아부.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유치부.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목사님이 갑자기 이 찬양을 왜 했을까요? 오늘 말씀 중에 이 찬양과 같은 이야기가 나온대요. 서로서로 사랑하고 나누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온대요. 그리고 욕심 많은 사람도 나오는데요. 어떤 이야기일까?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슝슝슝슝슝슝 말씀 속으로 고고고!
베드로가 하나님을 속이지 말라고 했어요. 오늘의 말씀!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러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사도행전 오 장 오 절 말씀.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초대교회 사람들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 예배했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제가 음식을 만들었어요. 이것 좀 드셔보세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서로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하하호호 하하호호 모두 기쁨이 넘쳤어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한마음으로 서로 사랑했어요. 제가 옷을 만들었어요. 한번 입어보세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자신의 것을 나누었어요. 하하호호 하하호호 모두 기쁨이 넘쳤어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한마음으로 서로 사랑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예수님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해요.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기뻐했어요. 마음속에 사랑이 넘쳤어요. 그래서 자신의 것을 아끼지 않고 나누어 주었어요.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었어요. 하하호호 하하호호 모두 기쁨이 넘쳤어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한마음으로 서로 사랑했어요. 초대교회 사람 중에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있었어요. 우리도 땅을 팔아 다른 사람들처럼 헌금을 드립시다. 그렇게 하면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칭찬할 거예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자신들의 땅을 팔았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땅값으로 큰 돈을 받았어요. 이 돈을 전부 헌금으로 드리려니 너무 아까워요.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마음속에 나쁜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조금만 남겨두어요. 아무도 모를 거예요. <laughs> 아나니아는 땅값의 일부를 감추었어요.
아나니아가 베드로에게 왔어요. 저도 땅을 팔았어요. 땅값을 모두 드립니다. 이 돈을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세요. 이 말을 들은 베드로는 기뻐하지 않았어요. 아나니아, 당신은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당신이 땅값 일부를 감춘 사실을 알고 있어요. 솔직하게 말하면 되는데 왜 전부라고 우리를 속이는 건가요? 이것은 나를 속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속인 거예요. 베드로는 아나니아를 크게 꾸짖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나니아에게 큰 벌을 주셨어요. 이번에는 아나니아의 아내 삽비라가 베드로에게 왔어요. 베드로가 삽비라에게 물었어요. 땅값이 이게 전부인가요? 삽비라가 베드로에게 대답했어요. 네네, 맞아요. 이것뿐이에요. 땅값 전부를 가지고 왔어요. <laughs> 삽비라도 아나니아처럼 거짓말을 했어요. 베드로는 삽비라도 크게 꾸짖었어요. 삽비라, 당신도 거짓말을 하고 있군요. 왜 아나니아처럼 거짓말을 하는 거죠? 당신은 하나님께 거짓말을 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삽비라에게도 큰 벌을 주셨어요. 하나님과 사람들을 속이려 했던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큰 벌을 받게 되었어요. 초대교회의 많은 사람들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보고 하나님과 사람들을 속이는 것이 큰 잘못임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거짓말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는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을 기뻐하세요. 우리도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정직한 어린이가 되어요. 유아유치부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어요? 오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쁜 마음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거짓말하고 하나님을 속이는 검은 마음을 갖고 있는 아나니아와 삽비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죠. 음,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땅을 팔아서 헌금을 한 것이 아니라 내가 최고야, 내가 칭찬받아야지, 사람들한테 칭찬받을 거야, 이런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땅을 팔아서 헌금을 하려고 했는데 그 돈도 너무너무 아까웠던 거예요. 그래서 아나니아의 마음에 하나님께 거짓말하는 검은 마음이 들어갔죠. 삽비라의 마음에도 똑같이 하나님께 거짓말하는 검은 마음이 들어갔어요. 이렇게 검은 마음은 하나님이 정말 정말 싫어하시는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마음은 이웃 사람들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쁜 마음. 바로 예수님의 마음 같은 이렇게 예쁜 마음을 좋아하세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검은 마음을 가져서 하나님께 벌을 받았죠. 그런데 만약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아, 삽비라의 마음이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잘못했어요 했으면 분명 하나님께서 예쁜 마음을 주셨을 거예요. 아나니아 마음도 하나님, 하나님 잘못했어요. 앞으로는 하나님께 거짓말하지 않을게요. 사람들에게 거짓말하지 않을게요. 라고 이야기했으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예쁜 마음을 주셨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 거짓말하지 않기, 그리고 사람들한테도 거짓말하지 않기, 검은 마음이 아니라 이렇게 예쁜 예수님 닮은 하나님과 같은 예쁜 마음을 갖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요. 자, 우리 함께 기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반짝반짝 별들이 만났어요. 내 맘속으로 쏙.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재밌는 이야기 들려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저희가 거짓말하지 않고 정직하게 사람들, 사람들한테 거짓말하지 않고 하나님을 속이지 않는 멋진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을 축복해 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과 교통하심이 하나님 나라의 정의와 공의를 세우기 원하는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 위해, 그 가족 위에, 우리 선생님과 그 가족 위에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 지난주에도 참 미션을 잘했어요. 지난주 미션이 뭐였죠? 지난주 미션은 예수님 하고 생각나는 것들을 그림으로 그려보세요 또는 사진으로 찍어보세요 라고 목사님이 이야기했죠. 또 우리 친구들이 즐겁게 신나게 예수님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미션을 성공했어요. 오늘 미션을 성공한 친구들은 누구일까요? 우리 다 같이 기대하는 마음으로 한번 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번 주 미션을 성공한 친구들은 우리 첫 번째 친구 다윤이. 다윤이의 기도하는 모습이 정말 정말 예쁘죠? 우와, 우리 친구 다윤이 미션 성공! 우와, 참 잘했어요. 다윤아, 너는 기도대장이 될 것 같구나. 다음에 우리 어떤 친구냐면 허, 려원이. 려원이는 오빠와 함께 잠자기 전에 함께 기도했대요. 예수님을 생각하니까 예수님의 기도하는 모습이 생각이 났나 봐요. 려원아, 너도 참 잘했어. 기도의 친구, 우리 려원이도 박수! 자, 다음 친구는 우리 수아와 수인이. 우와, 우리 수아와 수인이는 각자 하나님의 그 십자가 앞에서 또 자신의 모습을 그렸는데요. 우리 수아와 수인이의 모습을 한번 볼래요? 와, 정말 정말 행복한 얼굴이죠. 예수님을 생각하면 정말 정말 행복한 아이가 될 수 있어요. 수아와 수인이 참 잘했어요. 미션 성공! 자, 그 다음에 서정이와 서연이. 우와, 서정이와 서연이는 예수님을 생각하면 하트 하트 뿅뿅, 하트 하트 뿅뿅, 예수님의 사랑이 생각난대요. 그리고 별과 하늘과 나비와 물고기, 온 천지를 온 세계를 만드신 예수님이 생각이 났나 봐요. 참 잘했어요. 미션 성공! 자, 그 다음에는 우리 민성이. 민성이는 예수님 하면 예수님의 기도가 생각이 났나 봐요. 와, 근데 민성아, 기도하는 너의 모습이 정말 즐거워 보이고 행복해 보이는구나. 참 잘했어요. 미션 성공! 자, 그 다음에 우리 유나. 유나도 자신의 모습을 그렸어요. 어떤 모습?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있는 유나의 모습. 그리고 유나의 모습을 보니 정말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얼굴이 보여요. 우리 유나도 미션 성공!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미션을 성공했어요. 미션을 성공한 친구들은 목사님이 준비한 예쁜 예쁜 사탕 목걸이를 드릴게요. 자, 교회에 와서 사탕 목걸이를 받아가세요. 예배 시간에 또 목사님이 사탕 목걸이와 함께 달란트 스티커를 많이 많이 줄게요. 달란트 스티커 많이 모아서 우리 달란트 시장 멋지게 한번 해보도록 해요. 자, 우리 다음 주 미션을 이야기해 줄게요. 다음 주 미션은 음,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초대 교회 사람들이 먹을 것을 서로 나누어 줬죠. 우리 친구들도 자기가 좋아하는 간식을 엄마나 아빠에게 먹여주는 것, 동생에게 먹여주는 것, 다른 사람들에게 먹여주는 모습을 사진으로 찰칵 찍어서 보내주세요. 아셨죠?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요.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